여기는 중랑천 자전거길입니다. 이쪽에 여기가 옆이 중랑천이고요. 건너편이 장안동입니다. 장안동에 아직 뚝방에 단풍이 거의 3분의 1은 떨어지고 3분의 2는 아직 붙어있는데, 나 기온 오늘 11월 20, 오늘 18, 19일인가? 오늘 기온이 많이 떨어졌네요. 갑자기 나오니까 지금 9시, 오전 8시 반 40분 정도 됐는데, 눈물이 나네, 눈물이. 날씨가 추웠어. 이쪽에는 사가정역 쪽인데, 지금, 아파트가 거의 완공 상태입니다. 장안교 바로 건너서 이쪽에 앞쪽에 하고, 앞쪽에 저게 한 3층쯤 되겠네요. 3층 한 4개 동. 저거 자리가 원래 연립주택이 있던 곳입니다. 앞에 보이는 게 장안교고요. 연립 있던 자리고, 저 뒤쪽에 있는 아파트도 한 20층짜리 한 10개 동 좀 되겠네요. 저기는 일반 주택자리죠. 그쪽 오른쪽에 옛날 중랑구청 자리가 있던 곳이고요. 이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고요. 이쪽에는 중랑천 물놀이장인데 올여름에 완전 망했습니다. 여기 리모델링 했는데 망했고요. 이쪽에 현대 아파트 두 동 옆에 물류센터 옆에 물류센터가 들어온다고 했는데 아직 건물을 아직 안 올렸네요.